아이고 아이고 거기 하지 마. 아이고 아이고 거기 비싸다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난 이거나 좀 해놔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선택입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하나 뭘 갖고 오기는 했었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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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엄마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돌아가시면서 제 인생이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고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시고 그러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우리가 육십이 넘으면서 장래에 대한 준비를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사실 세상을 떠났을 땐 부모 입장에서 준비하는 게 더 힘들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맞습니다. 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은 제일 안타깝죠. 그, 그 자식분을 먼저 보낸다라는 게 음, 굉장히 힘든 일일 거고요.
네. 예, 예, 예. 음.
특히 이제 우리 사회에서는 어, 그 또 스스로 이제 자살을 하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 같은 경우는 또 사회적으로 이게 죽음을 또 이렇게 음, 인정받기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네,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몰래 장례를 치르잖아요.
이렇게 예. 맞습니다. 이렇게 드러내놓지 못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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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슬픈데 거기까지 더 이렇게 억눌러져서 결국은 그분들이 그 마음의 병을 키워서 결국은 또 다른 그런 안타까운 선택을 하기도 하고요.
더 슬, 음. 아,
그런 것들이 참 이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남아있는 자들을 위한 치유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겨야 될 것 같고요.
예. 음.
어, 외국 같은 데는 그래도 그런 부분들이 꽤 잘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외국은? 어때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이제 뭐 그리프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리프 하면 이제 보통 슬픈 뭐 이런 건데 그런 센터들이 시도마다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프? 음? 음,
네.
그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아이를 떠나보냈든 아니면 역으로 아이인데 아이한테는 엄마는 세상의 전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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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근데 갑작스럽게 엄마가 뭐 사고나 뭐 질병으로 돌아가셨어.
음, 음, 음.
그럼 아이는 정말로 어, 예, 예.
공허한데 그냥 뚝 떨어지는 한 아이가 되는 거죠.
굉장히 그 충, 충격과 공포에 휩싸이면서 그게 평생의 트라우마로 남아서 그 아이의 심리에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죽음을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뭐 이렇게 아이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음, 음,
제가 하나 뭘 갖고 오기는 했었는데, 예, 해외에서는 이제 사시미 스트리트라는 요 캐릭터가 되게 유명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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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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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친숙한 캐릭터인데 이 아이가 이 아이의 시선으로 이제 죽음을 이제 이해해 보는 거예요.
예. 음.
뭐 꼭 죽음이라는 단어가 나오진 않습니다.
음.
이제 어 여기에 이제 이런 동화책처럼 스토리북으로 있는 건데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어, 이 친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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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슬픈데 이 캐릭터한테 자기의 그런 슬픈 마음을 같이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음. 이야기하는.
그래서 나 이런 마음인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실은 그냥 책이에요.
음. 아.
그래서 나 오늘 그냥 너무 슬퍼. 왜 이렇게 슬픈지 모르겠어.
음.
이제 엄마고 여기 친구 사심이고요.
음. 음.
그랬더니 어, 너가 왜 슬픈지 모르겠구나. 그래. 그러면은 이제 뭐 아버지가 오늘 생각나는 건가? 그래서 이제 아버지하고 같이 했었던 추억들을 하나하나 더듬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그냥 잔디밭에 누워가지고 그냥 멍하게 하늘을 바라보기도 하고, 뭐 어렸을 때 이렇게 놀이했었던 것들 있잖아요.
음.
바닥에다가 분필 그려가지고 그림도 그려보고 그네도 타보고 개미 지나가는 것도 그냥 같이 구경도 해보고 뭐 그러면서 음, 이런 추억거리들을 그냥 하나하나 아버지를 대신한 요 캐릭터하고 같이 해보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조금 마음이 안정이 되고 어, 아버지가 좋아했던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좀 기분이 나아졌어. 뭐 요런 그냥 아주 간단한 이야기인데 아, 아이들한테는 이 시선이 아, 그러면서 내가 뭔가 이런 슬픈 감정이 들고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각날 때는 아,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그냥 간단하지만 아이의 시선에서 던져줄 수 있는 메시지. 이건 이제 그 사회공헌 사업처럼 후원을 받아가지고 돈 받지 않고 그냥 무료로 배포를 하는 뭐 그런 부분입니다.
너무 좋네요. 왜냐하면 제가 저희 엄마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돌아가시면서 제 인생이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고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시고 그러니까 어디다 이야기할 때 무남독녀 외동딸, 특히 요새는 하나나 둘밖에 안 나니까 혼자 외톨이가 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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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삶을 구걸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어린 나이에.
음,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엄마라고 부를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냥 친척들 집에, 뭐 엄마 친구 집에, 하숙 집에, 뭐 또 시골에 이렇게 떠돌이 인생을 하면서 굉장히 우울한 아이로 빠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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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 심히 우울했던 아이였거든요.
음. 음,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우리 때만 나왔었어도, 응, 인생에, 그러니까 저는 늘 죽음을 묵상하는 아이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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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나도 빨리 죽고 싶다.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힘들고 비참하다라는 생각이 어머니 돌아가시면서 어, 대학 때까지.
음, 음, 음,
그래서 중학교 때 선생님이 제가 일기, 옛날에 일기 검사를 했어요.
네, 맞아요.
참, 그 진짜 희한한 거죠.
<laughs> 그쵸?
남의 사생활을 다 보는 거잖아요, 선생님이.
맞아요. 맞아요.
일기 검사를 해가지고 나중에 알았는데 선생님이 뒤로 아버지를 부르셨더라고요. 얘가 혹시 자살할지 모르니까 얘를 좀 음, 관심을 가져라 그랬는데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음. 아, 그런 위험 징후라고 보셨구나. 음. 네. 그래서 이건 그냥 하나의 콘텐츠지만 이런 것들이 여러 다양하게 있으면 누군가는 이걸 볼 거고 누군가는 또 그거에 맞춰서 그러면 조금이나마 그런 상처들이 좀 보듬어지고 그 한 아이가 한 인생을 사는데 조금 그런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큰 힘이 되는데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하고 또 지금은 진짜 말씀하신 대로 한 명 아니면 두 명 뭐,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남아있는 내가 스스로를 케어하면서 가야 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전에는 장례라는 게 함께 가족끼리 그래도 으쌰으쌰 해서 같이 도와도 주고 팔 걷어 붙여가지고 내일처럼 같이 했지만 이제는 그런 돌봄 시스템이 가족 내에서 굉장히 느슨해졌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각자 도생, 각자 도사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올 만큼 좀 슬픈 현실입니다.
어, 음, 음, 음.
음.
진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바로 그냥 상주가 되는 거잖아요, 어린아이가.
맞아요.
그러면 아, 진짜 나이 들어서 돌아가시면 당연히 그것들을 준비하고 받아들이지만 이거는 어린아이는 그런 생각을 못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좀 그래도 네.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어,
그냥 온 우주에 나 혼자가 되는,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엄마, 부모님이 전부인데 그런 분들이 하루아침에 돌아가시는 건 엄청난 충격과 공포죠.
어, 그렇죠. 음, 음, 음.
네. 음.
정말 손댈 데가 너무 많으네요, 장례는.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내가 조금만 인, 고민하고 조금만 준비하면 어, 좀 그럴 수 있고요.
네. 음.
그, 이걸 뭐 꼭 비즈니스로 하고 이걸 내가 대단하게 사업체로 꾸리지 않더라도 옆에 있는 사람 조금 손잡아 줄 수 있고 좀 같이 마음 헤아려 볼 수 있고 그런 따뜻한 마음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우리나라가 사실 너무 각박해가지고 네.
빡빡해요.
그래가지고 돌아가시더라도 가끔 이제 빈소에 별로 사람들도 오시지 않고 뭐 이런 상가들 가끔 보면 좀 마음이 짠하기도 해요.
음, 음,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우리나라가 삼 일장은 해야지, 그래도 삼 일 빈소는 차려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지키고 있는 분들을 보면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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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상, 이제 내가 죽을 사람이에요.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음.
일단 제가 준비해 놓은 건 영정사진.
어유, 영정사진 준비하셨어요?
영정사진은 저는 삼 년에 한 번씩 찍어요.
어, 와, 대단하시다.
왜냐하면 저희 선배님들 돌아가셨는데 막 이십 대 때 사진들 막 이렇게 있고, 왜 사진 급히 못 구해가지고 얼, 젊을 때 사진들이 있으면 아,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 <laughs> 음. 어, 맞아요. <laughs>
그래서 삼 년마다 사진을 좀 찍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삼 년에 한 번씩 사진을 찍거든요.
음. 음. 와, 와.
영정사진을.
음.
영정사진.
음.
그 다음에 여기 에덴낙원의 납골당을 어, 저희 남편 거 제 거.
음. 어.
지금 각방 쓰는데 죽어선 합방이에요.
네. <laughs>
웃기지 않아요? 따로 살라 그랬더니 좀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또 싼 거 사야 되니까 모처럼 같은 방에, 죽어선 같은 방에 있어요.
<laughs> 아, 너무 재밌으신데.
예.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납골당, 그리고 수의해놨고, 예.
예. 음. 네. 어, <gasps> 많이 준비해 놓으셨네요.
그 정도 해놨어요.
네. 그 정도 준비면 사실 이제 남아있는 분들이 장례를 치를 때 훨씬 그래도 마음이, 마음의 부담을 덜어 놓으실 거예요.
네. 예. 제일 그런 게 저는 사실 그 어디다 모시지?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거기 하지 마. 아이고 아이고 거기 비싸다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계속 그 번잡스럽게 집중하지 못하고 하길래 아, 난 이거나 좀 해놔야 되겠다.
음. 어. 음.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건 납골당이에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장지 선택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장례식은 어, 그래도 삼 일이면 끝나요.
음, 음.
근데 이 장지는 남아있는 가족분들 또 지인분들이 그래도 한 번씩 오신단 말이죠.
음? 음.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어, 준비를 좀 잘 해놔야 되고, 급하게 하다 보니까 아, 조금 지나고 나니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음. 맞아.
그래서 다시 또 옮겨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옮겨.
그것도 예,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돈 들일 필요 없어.
또 날 잡아야 되고.
그럼요. 그래.
예, 그래가지고 그거 준비가 사실은 제일 부담스러워요.
음, 그러니까 장지 먼저 선택을 해라.
네, 그 장지도 근데 매장과 화장이 있는데 요즘에는 거의 화장하십니다.
그 다음에, 예. 음?
화장률 얼마나 되시는지 아세요? 요즘에 거의 대부분 화장하시거든요.
한 칠십 퍼센트?
오, 훨씬 높아졌습니다.
아, 진짜?
네, 삼십 년 전만 해도 이십 퍼센트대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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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화장하시는 분이. 근데 지금은요, 구십사 퍼센트로 늘었어요.
아!
어마어마하게 높아졌죠.
그 육 퍼센트는 돌아가시기 전에 꼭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아우, 나 뜨거워서 싫어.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셔.
맞아요. 그런 분들 계시고, 나는 죽어도 안 돼.
예, 예, 예. 예, 예, 예.
나는 화장은 안 돼.
예, 예, 예.
뭐 이러시고, 정말 이제 유교적으로 이제 자기네들 선산 있어가지고 이미 다 자리가 마련되셨거나 그런 특이한 분들 외에는 거의 다 이제는 화장이에요.
예. 예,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화장장도 되게 부족해갖고 지금 사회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오. 그렇죠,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지금 여, 이렇게 더운 때는 괜찮은데 조금 추운 겨울에는 아무래도 호흡기 질환이나 어르신들 좀 취약해서 많이 돌아가세요.
예. 추우면, 음. 아.
그러면 화장장 예약이 삼 일 내에 안 돼요. 그럼 나도 원치 않지만 사 일장, 오 일장.
냉동실에다 넣어놨다가 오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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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들이 이제 생기고, 그래서 아무튼 매장과 화장을 일단 정해야 되고요.
음, 음, 음. 음. 수목장도 있고.
네, 화장하고 나면 어떻게 안치할 것인가, 화장 후 안치 방법 선택하셔야 되는데, 우리 이성미님처럼, 어, 납골당, 요즘에는 이제 말을 좀 순화해서 봉안당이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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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네, 네, 봉안당, 실내에다가 안치하면 봉안당이고요.
봉안당이라 그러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외부에다가 이렇게 담처럼 벽처럼 해놓는 것도 봉안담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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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불교에서 약간 이제 부도처럼 탑처럼 해놓는 또 봉안탑이 있고요.
아, 예.
네.
아, 뭐 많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또 친환경적인 바람이 있어가지고, 어, 내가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겠다.
예. 그렇죠.
나 이제 이렇게 실내든 뭐 아니면 외부든 이렇게 안치하는 것보다 나 그냥 밖으로 자연으로 돌아갈래 해서 하는 게 수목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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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목장도 엄연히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정원형 수목장이라고 해서 안치를 하기 위해서 어린 나무를 식재해서 일괄 꾸며놓는 거예요.
예.
정원처럼.
음,
그러면 나무의 모양도 다 똑같고요. 일괄 똑같고요.
예, 예,
보기는 되게 이쁘고 좋죠.
예.
예, 예. 그렇게, 어, 꾸며진 이제 수목장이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냥 기존의 나무, 그냥 자연림을 이용하는, 네네, 그렇게 하는 자연에 있는 그냥 나무를 활용하는 수목장 림이 있습니다.
거기다 뿌려갖고 이름 뭐 하는 거.
그래서 엄연히는 그렇게 두 가지 종류인 거고요.
네. 두 가지. 예.
그 다음에는 이제 화초장, 그 다음에 잔디장이라고 합니다.
화초장, 잔디장은 뭐예요?
그냥 그 위에가 화초인 거고요. 그 위에가 잔디인 겁니다.
잔디인 거예요?
아니면 그게 나무로 이제 될 수 있고요.
아, 그래요? 뭐 많네요.
네, 맞습니다.
우린 수목장이 되게 유행해서 수목장만 알고 있었는데 잔디장, 화초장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근데 가장 우리나라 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수목장, 나무를 이용하는 겁니다.
수목장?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이분들이 나무를 너무 또 의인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곧 우리 아버지인 거예요. 이 나무가 곧.
맞아, 맞아.
예.
잘못되면 막 큰일 나.
예.
응.
그래가지고 이 수목장을 하시는 분들은 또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게 겨울이 되면 나무가 춥지 않습니까?
그러네. 음. 그렇지, 그렇지.
이래가지고 막 목도리라도 가서 둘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연락이 오고요. 비가 오면 떠내려가지는 않았나요?
아, 아, 아.
이러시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 또 위험이 자연적으로 뭐 병해충이 조금 돌면 이제 또 고사할 수도 있고 나무가 또 한번 화재가 오게 되면 또 확 타버릴 수도 있고, 근데 사실 그거는 예측 불가능한 영역이잖아요.
음, 그런 게 있네요. 아, 그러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이분들이 이분이 곧 이, 네, 이분이 곧 이 나무가 아버지인 거예요.
의인화하는구나. 아버지고, 이부지 어머니고.
네.
곤란함을 예, 이야기도 하셨었고요.
음. 그리고 뿌리는 거.
그리고 이제 맞습니다. 그게 이제 네네.
그 아무데나 뿌리면 안 된다면서요.
그 뿌리는 산분장이라는 용어가 이제 작년에 처음 그 장사법에 등장을 했고요.
삼 분장?
네, 그게 이제 아니요.
삼 분 안에 끝내야 돼요?
<laughs> 산. 그래서 뿌린다.
아, 산분장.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뿌리는 장례가 이제 합법화됐습니다.
아,
그래서 여지까지는 그게 합법도 불법도 아닌 조금 애매한 영역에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뭐 드라마나 영화 보면은 막 죽고 막 이러잖아요.
배 타고 나가가지고 막 거기서 막 손에 밀가루 묻혀가지고 막 허옇게 이렇게 뿌리고.
예, 예. 근데 그렇게 되면은 되게 어, 막 슬픔이 막 배가 되면서 어, 막 샬랄라 막 이제 아버님이 저렇게 가시는구나 해서 사람들이 다 뿌려도 되는 줄 아는 거예요.
예. 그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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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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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는 불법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그러다가 사람들의 요구도 있고 해서 이제 산분장을 하나의 장법으로 제도화한 게 작년이었고 시행한 게 이제 올해부터입니다.
음. 그럼 어디나 뿌려도 돼요? 아니면 정해놓은 구역이 있어요?
정해놓은 구역에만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지자체들이 발빠르게 이제 그 구역들을 지정하고 그 장소들을 정비하는 작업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아, 이게 납골당이 꽤 비싼 데는 꽤 비싸요.
네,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지금 음, 가격이 천차만별이고요.
예, 예, 예,
이제 시설이나 뭐 규모나 뭐 이런 또 접근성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또 그 단 차이, 그러니까 눈높이가 제일 좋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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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그래서 눈높이가 제일 비싸고 좀 위나 아니면 아래는 좀 저렴한 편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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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가격 체계가.
혹시 제일 비싼 데가 얼마인지 아세요?
어, 그렇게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워낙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 지금 수목장 같은 경우도 비싸면 억이 넘어갈 정도입니다.
어?
네. 그 정도로 가격이 워낙에 그거여서 네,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매장에서 화장으로 바뀌었는데 무덤을 이제 안 만드니까 가격이 훨씬 이제 저렴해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아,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이게 장지가 또 만만치 않습니다. 비용이. 그래서 이렇게 부담스러운 분은 저는 뭐 사설 뭐 여유 있으시면 하시면 좋지만 여의치 않으면 공설 이용하시면 괜찮습니다.
예, 예, 예. 공설은 뭐, 뭐가 달라요?
공설은 이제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시설인데요.
네, 예.
예를 들면 뭐 이제 서울시 추모공원, 뭐 이제 물론 그리고 또 뭐 함백산 추모공원, 뭐 수원연화장, 뭐 이런 식으로 시에서 운영하는 곳에 공설 이하늘 장사 정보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예, 예, 음. 어떻게 찾아보면 돼요? 이하늘 장사 정보 시스템.
장사 정보 시스템. 네, 거기에 들어가면 분류가 쫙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누르시고 뭐 봉안당 뭐 그런 안치 형태를 딱 고르시면 카테고리화돼서 딱딱딱딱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 예, 예, 오,
그러면 대략 어 list up을 좀 몇 개 이제 추려질 수 있잖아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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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갈 만한. 그러면 그걸 추려가지고 몇 군데를 한번 다녀보는 거죠.
음? 그쵸.
예, 그래서 내가 선택한 뭐 한 삼 순위 있어, 오 순위 있어.
음?
그러면 한번 다녀보고 괜찮은 곳 보고 선정하시는 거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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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막상 닥쳐가지고 고르려고 하면 경황이 없고요.
음.
뭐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 이거를 제안하시는 분에 의해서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막연히 살아계실 때 나 죽으면 여기 해줘 이거 애들 되게 부담이더라고요.
음. <laughs> 음.
저는 저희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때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으니까는 어디 전등사 저 꼭대기, 그러니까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산 꼭대기에서 보면 view가 얼마나 좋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나 여기다 해줘 그래갖고
<gasps>
이런 표현 한번 쓸게요.
<laughs>
진짜 개고생했어요, 어린 나이에. 왜냐하면은 너무 추운 날 돌아가셨는데 그날 눈도 첫눈이 내렸어요.
음. <gasps> 어, 그럼 너무 어려우시다, 진짜.
그래서 잘 정해놓으셔야 돼.
<laughs>
왜냐하면 죽으면 갈 일이 없어. 근데 가서 보고 좋다고 거기 해놓으면 산 애들이 너무 고생을 해. 그래서 왜냐하면 어쨌거나 묘자리나 이런 봉안당은 산 사람을 위해서 추모하라고 만들어 놓는 자리니까 좀 편리했으면 좋겠어요.
어. 맞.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꼽는 게 접근성입니다. <laughs> 네.
접근성.
그래서 어, 음, 나는 나는 지금 뭐 어디 저기 밑에 지방에서 어, 살았고 나는 여기에 묻히고 싶어.
응? 예, 예, 예.
근데 자식분들은 다 서울에 계셔.
서울에 있어.
그럼 너무 지금 부담스러우신 한 번씩 오시기 너무 힘드신 거죠.
그치, 그치. 너무 힘들어.
네. 그런 부분은 좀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요.
네.
예.